이풋골입니다. 이번 영상은 테스 선수의 공흘리기 영상입니다. 일단 공흘리기는 패스가 올 때 엘비 버튼을 누르고 R 스틱을 공 진행 방향으로 입력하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인게임 영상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영상입니다. 패스를 받는 선수 뒤에 내 선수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서 회네스가 공을 잡지 않고 흘림으로 상대의 마크를 피하고 슈팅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장면 보겠습니다. 공을 커팅한 이후 톱에게 패스를 줄 때 톱이 공을 흘리고 바로 슈팅을 하는 장면입니다. 만약 톱이 trapping을 했다면 상대에게 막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때 공을 흘려 수비를 벗겨 득점합니다. 세 번째 장면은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플레이입니다. 벨링엄을 마크하려는 순간 이미 공은 지나가고 뛰어나가는 메시가 득점합니다. 네 번째 장면은 상위 랭커와의 경기에서 공 흘리기를 통해 횡패스를 이어받아 슈팅하는 장면입니다. 트래핑하고 한 번 더 패스를 이어가는 게 아닌 공 흘리기로 상대의 수비를 피하고 득점을 이어갑니다. 마지막 장면 보겠습니다. 톱에게 패스를 줄 때 수비를 보면 톱은 가까운 자리에 수비가 있고 뒤에 침투하는 이선에게는 수비가 없습니다. 이럴 때 공 흘리기를 사용해서 득점 찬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